주머니 기름품 관리.
얼른 가자. 꽤 뒤쪽으로 가야 되는데. 크게 한 바퀴 돌 거예요. <laughs> 지금 이니는 발이 안 닿아서 최대한 시트를 앞으로 당겨주셨는데 그래도 힘듭니다. 오늘 고생길 <laughs> 눈에 환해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휴일 일요일이고요. 공원 가려고 차에 탔습니다. 가볼까요?
지금 가고 있어요.
도착했습니다.
가자.
빨리 가서 놀고 싶어.
우선 레일바이크 표가 있는지 먼저 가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분수도 예쁘다.
까꿍.
엄청 큰 잉어. 공휴일이라 밖에 나온 사람들이 많습니다.
드디어 매표소에 도착을 했고요. 서둘러 레일바이크 표를 구매하러 갔습니다. 예매 완료! 인터넷으로는 당일자 예약이 안 돼서 현장 구매 가니까 단말기에서 당일 빈좌석 티켓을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. 지금 탑승 시간 15분 정도 남았어요.
어디로 가야 되지?
저쪽에 승차장이 보이니까 저쪽으로 가보자. 이제 탑승하러 갑니다.
재밌겠다.
잘 하셔야 됩니다. 바지주머니 기름품 관리.
얼른 가자. 꽤 뒤쪽으로 가야 되는데. 응, 우리 여기 타자. 여기.
우리 크게 한 바퀴 돌 거예요. <laughs> 이니는 발이 안 닿아서 시트를 최대한 앞으로 당겨주셨는데 그래도 힘듭니다. 오늘 고생길 눈에 환해요. <laughs> 우리가 오늘 돌게 될 호수입니다. 꽤 크죠? 지금 출발 대기 중인데 바람이 엄청 불고 있습니다.
바람이 엄청
아무래도 다음에 타시는 게 좋겠는데요.
네?
오르막길도 있고 힘들어요.
저희가 꿈과 희망을 가지고 레일바이크 탑승까지 했거든요. 근데 성인 여성 한 명과 아이 한 명은 타기 너무 힘들 것 같다고 간곡하게 취소해야 될 것 같다고 하셔서 저희가 그 상황이 되었습니다. 이니가 속상해서 눈물을 글썽글썽해서 달래줄 겸 솜사탕 사서 먹고 있어요. 이나, 이거 먹고 우리 그래도 재밌게 놀다 가자. 놀이기구도 타고 짚라인도 타고 우리 자리에 앉아볼까? 다음에 아빠랑 같이 와서 타는 걸로 약속하자. 조금 더 경치 좋은 곳을 찾아 이동을 했습니다. 여긴 어릴 때부터 종종 와서 놀던 곳입니다. 우리 전용 좌석. 솜사탕 먹는 데 집중하며 이제 좀 마음의 진정이 된 인이입니다. 기분 풀어요.
다음에 아빠랑 또 오기.
이제 손 닦으러 가자. 화장실로. 솜사탕 다 먹고 나서야 비로소 보이는 알록달록 예쁜 철쭉 풍경입니다. 레일바이크 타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. 오늘 저희는 못 탔지만 아쉽게도 다음에 아빠랑 같이 와서 다시 꼭 한번 타야 되겠어요. 경치가 너무 예뻐서 방금 쇼츠 하나 찍고 이동하고 있습니다. 거기 토끼 예쁜데 한번 앉아볼까요? 별 모양 의자에. 누가 토끼인지 모르겠네요. <laughs>
토끼 앉아볼래. 왕토끼네?
토끼야, 조금 힘들지? <laughs>
뭔 소리야, 나 가벼워.
가벼워, 맞아. 1학년보다 적게 나가. <laughs> 많이 먹어야 돼요, 이니.
가보자.
여기는 어제 축제가 있었나 봐요. 그래서 의자가 아직 정리가 덜 돼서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. 왜 이렇게 잘 달려? 이제 간다? 꽉 잡아.
너무 세게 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아빠가 밀면 안 돼!
<laughs> 저렇게 빨리 안 올라가도 될 텐데 <laughs> 막 뛰어가고 있네요.
그런데 바로 타지 않고 나무를 흔들더니 올라가기 시작합니다.
이제 컸다고 혼자 <laughs> 흔들흔들거리면서 스릴을 즐기고 있어요. <laughs>
왜 이렇게 안 돼?
얼른 나오세요. <laughs> 오늘 점심은 컵라면으로 <laughs> 해결을 했고요. 구슬 아이스크림이랑 핫바 간식으로 또 구매를 했습니다. 먹어보세요.
입맛이야.
<laughs> 바람이 이렇게 센데 춥지 않아요? <laughs> 춥지? <laughs> 요즘에 이렇게 우리가 나오는 곳마다 강풍이 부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
이거 시려.
이거 싫어요? 이번엔 핫바. <laughs> 맛있지?
밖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.
아, 그래요? <laughs> 대신 머리카락을 같이 먹을 수 있어요. <laughs> 결국 아이스크림 먹더니 추워서 바람막이 꺼내 입었습니다. 이제 저희는 이동을 할게요.
오랜만에 이른 저녁 겸 장어를 먹으러 왔습니다. 잘 익은 놈으로 맛있어요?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즐거운 연휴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
잠깐 구독, 좋아요, 알림 잊지 마세요.